지금 여기는 다윗 왕의 가족의 족보, 가계도를 이렇게 잠깐 제가 써놨는데요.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다윗 왕의 그 가족의 그 족보에 대해서 보면은 그 사무엘서에 써 있는 걸 보면 이새의 아들은 8명이라고 이렇게 기록을 했어요. 영어로 이렇게 써져 있는데 이새의 아들은 8명. 그 다음에 이름은 처음 3명만 이렇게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엘리압 있고 아비나답 있고 삼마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데이빗이 가장 막내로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여기 역대기에 보면 그 이후에 역대기에 보면 7명의 아들, 여기는 8명이라고 돼 있고 여기는 7명의 아들로 이렇게 기록을 했어요. 이새 아들은 7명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 사무엘서에는 8명, 그 다음에 역대기에는 7명의 아들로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그 이름이 엘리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명. 다윗까지 7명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7명까지 기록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어서 붙인 것이 2명의 딸, 이렇게 들어갔어요. 2명의 딸, 그 딸의 이름은 스루야하고 아비가일, 이 2명의 딸을 이렇게 기록을 해놨는데 족보에다가 2명의 딸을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이름을 올렸어요. 그래서 이 2명의 여자 딸은 다윗이 출생하기 전에 다윗의 어머니 친모예요. 친모. 그러니까 이새의 후처가 돼요. 그러니까 다윗의 친모는 이새의 아버지 이새 후처. 아무래도 그 이새 전처가 사망을 했기 때문에 이새 후처가 데리고 들어온, 그러니까 이 두 명의 여자는 다윗의 그 씨다른 아버지가 다른 그 누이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친모, 친어머니가 데리고 들어온 전 남편 나하스의 딸 두 명이에요. 그러니까 이 여자들은 나하스의 딸 두 명이에요. 이새의 딸이 아니에요. 이 두 명이 이새의 딸이 아니고 다윗은 이새의 아들이고 이 두 명은 이새가 아닌 나하스의 딸이에요. 그러니까 어머니는 같은 어머니죠. 이 스루야하고 아비가일하고 다윗은 어머니가 같은 어머니. 하지만 아버지가 다른 거예요. 이 두 명은 먼저 출생을 한 두 사람인데 다윗보다는 나이가 더 많은 두 명인데 이 사람들은 전 남편 나하스의 딸이에요. 다시 말해서 다윗 아버지 이새의 친딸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두 사람은. 그래서 여기 나하스하고 다윗의 친모의 친딸은 두 명이고 그 중에서 첫 번째 딸, 이 스루야의 첫 번째 딸의 수리 요거에서 낳은 아들이 세 명. 그 중에서 아비새, 그 다음에 요압, 아주 유명하죠. 아사헬, 그 다음에 두 번째 딸은 아비가일, 요거는 이 남편이 이스마엘 후손이에요. 아들은 딱 하나, 아마샤. 역대상 2의 16에 나오는데 아마샤, 이 군대 장관이죠. 나중에 요압한테 살해를 당했지만 요압도 군대 장관, 아마샤도 군대 장관. 그래서 제가 설명드리는 것은 다윗의 형들이 처음에는 7명, 그 다음에 역대기에 6명으로 이렇게 한 명이 줄었는데, 이것은 이 7명 또는 6명은 아버지 이새하고 아버지 이새의 아들로 다윗하고는 어머니가 다른 그런 자식들이니까 다윗의 형들은 다윗을 낳은 어머니의 자식들이 아니고 그 전처의 아들들이에요. 전처의 아들들. 그래서 여기 그 딸 스루야하고 아비가일, 네, 이 사람들 아비새, 요압, 아사헬, 네, 군대 장관을 했고 용사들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딸 이거는 아마사 군대 장관 했죠. 이렇게. 그 다음에 사무엘의 이새 아들이 8명이라고 이렇게 기록을 했고 그 이름은 3명만 이렇게 기록을 해놨는데 역대기에는 다윗의 형으로 6명만 명단에 기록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아들로 이제 7번째로 다윗을 이렇게 기록했는데 이 내용으로 보면 이새 아들 다윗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도 형이 7명이었는데 그 다윗이 어렸을 때는 7명의 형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다윗이 다 장성하고 또 왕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다윗의 족보를 정리할 때에 기록되지 않은 그 한 명의 형은 그 다윗의 형이죠. 씨는 같지만 어머니가 다른 그 배다른 형들이죠. 이 형 중에 한 명은 사망한 것으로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역대하에 6명으로 돼 있고 사무엘에 7명으로 돼 있고 이렇게 해서 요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해놓은 건데 요거는 개인적으로 해놨어요.
아마사가 이제 다윗의 이종 조카인데 군대 장관을 했죠. 이 사람은 아비가일의 그 아들인데, 그런데 나중에 요압에게 살해를 당했지만 요압이 아마사를 살해. 그러니까 이때 살해한 것은 반란이 있고 나서 어디서 이제 다윗이 피난을 갔다가 돌아왔는데 반란이 났어요. 그래서 반란을 진압하라고 이 아마사를 보냈는데 이 사람이 군대를 모으질 못하고 그 3일 동안 시간을 줬는데 오질 않았어요. 못했어요. 결국은 하도 급하다 보니까 아비새가 군대 장관 명을 받고 요압은 이제 그 따라가고, 요압은 그 아들 다윗의 아들을 살해한 그걸로 해가지고 잠시 그냥 직무에서 이제 배제가 됐었는데 요압이 이제 따라갔었죠. 그래서 다윗이 보기에 요압이 너무 거칠고 그래서 아브넬도 살해하고 그 다음에 다윗의 아들 압살롬도 살해를 했고 또 이후에 군대 장관 아마사도 살해를 했어요. 아주 요압은 아주 거칠고 무지막지한 그런 요압이에요. 그 다음에 그 반역 사건에 있어서 세바의 반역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다윗이 얼마나 급했든지 아마사를 시켜서 급히 진압할 것을 명령하고 아마사가 군대를 모으질 못했어요. 그래서 3일 동안에 돌아오질 못했고 대신에 요압의 형을 급히 이렇게 해서 여기 요압의 형 아비새, 요압의 형이 새 군대 장관으로 명령을 받고 요압과 요압을 따르는 자들 또 왕의 친위대 이 사람들 다 끌어 모아가지고 세바를 추격하는 그 도중에서 기브온 큰 바위 옆에서 아마사 이 사촌간이에요. 아마사하고 요압하고는 사촌간인데 이 아마사를 만나가지고 살해를 했고, 이때부터 요압이 실질적인 지휘를 다시 또 하게 되는 거죠. 자기가 그냥 군대 장관처럼 그냥 자기가 그냥 직접 지휘하는 거예요. 형이 있는데도 그냥 아마사를 죽이고 나서부터는 직접 선두지휘를 했고, 반란 진압 과정에서도 요게 이 성에 있는 한 여인과 협상을 해서 세바의 모가지를 가져오는 것으로서 서로 큰 피해 없이 세바의 반란을 진압하는 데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요압 장군이 다시 군대 장관에 그냥 자기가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군대 장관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거는 네, 여기까지.